Show me a way out, give me a sign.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디입니다. 스마트폰 앱처럼 간편하지만 포토샵처럼 디테일한 사진 보정이 가능한 앱 루미나르 네오를 소개할게요.
I've drifted way too far. I see
루미나르 네오가 전문가도 많이 사용하는 사진 보정 앱인데 사용법도 진짜 간편합니다. 대부분 기능을 버튼으로 켜고 강도 조절하는 방식이에요. 일단 상단에 보면 카탈로그, preset, 편집하기 순으로 있는데 이 순서대로 사진을 편하게 보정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카탈로그에서는 편집할 사진을 불러와 관리하거나 병합 도구처럼 여러 개의 사진을 가지고 와서 합성시키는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칠한 구간을 지우는 생성형 지우기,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생성형 교체, 배경 넓히는 생성형 확장 도구가 있는데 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은 사실 포토샵에도 똑같이 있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 자체는 아무래도 포토샵이 더 자연스럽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무튼 보정할 사진을 선택했다면 두 번째 preset 탭으로 한번 이동할게요. 우측에 보면 사진에 어울리는 템플릿을 추천을 하기도 하는데 밑에 보면 루미나르가 제공하는 기본 preset도 이렇게 쭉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도시 스타일 이런 거 한번 들어가 보면 도시 이름으로 된 이런 preset이 쭉 나타나고 마우스 오버만으로도 결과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preset은 마치 인스타그램이나 스노우 앱처럼 일종의 필터 개념이에요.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그냥 클릭만 하면 바로 사진에 적용되고 강도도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하트 모양 아이콘 누르면 즐겨찾기에도 추가할 수 있고 밖에 나오면 여기 위쪽에 이렇게 즐겨찾기 메뉴가 생긴 걸 볼 수 있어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게 카테고리를 한번 눌러서 들어가야 preset이 나타나는 방식인데 그냥 처음부터 여기 제일 상위 메뉴에 리스트 형식으로 쭉 보이게 하면 더 직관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적용한 필터는 다음 항목인 편집하기 탭에 있는 기능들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굳이 적용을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색 보정하는 게 제일 힘든 일이잖아요. 그래서 preset을 사용하면 더 편하게 색 보정을 할 수 있어요. 아무튼 필터를 선택했다면 이제 세 번째 편집하기 탭으로 가볼게요. 자, 우측에 보면 루미나르 네오의 각종 기능들이 다 모여 있거든요. 하나씩 눌러보면 어떤 기능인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데 보정하는 순서를 좀 알려드리자면 보통 사진 보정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노출이나 화이트 밸런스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develop 메뉴에 들어가 보면 자, 기본적으로 사진의 요 노출을 살짝 조절을 해주고 뭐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다뤄주고 그리고 여기 컬러 메뉴에 들어가 보면 자, 이런 식으로 화이트 밸런스도 잡을 수 있어요. 뭐 노란기를 많이 주거나 뭐 이렇게 파란기를 많이 주면 뭔가 더 새벽 감성 느낌을 더 나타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런 거 너무 복잡하다 싶으면 자, 여기 위에 보면 Enhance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Enhance 메뉴에 들어가서 액센트 값을 쭉 올려보면 자, 이렇게 게이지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편하게 노출 같은 것들을 한 방에 조절할 수 있어요. 이거 생각보다 톤 조절이 되게 자연스럽게 나와요. 참고로 기능 옆에 에이아이 아이콘 붙은 것들이 루미나르 네오에서 인공지능 기반으로 적용되는 것들이랍니다. 대표적으로 요 sky 기능도 있는데 그냥 요 sky 선택 눌러가지고 뭐 원하는 하늘 이미지 선택만 해주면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톤까지 맞춰서 적용돼 버려요. 그래서 이런 하늘을 선택했을 때 뭐 이런 거 선택했을 때 하늘의 요 톤까지 맞춰서 사진의 색감도 같이 바뀌고 있습니다. 물론 직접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 자, 아무튼 이 sky 기능에 보면 뭐 하늘의 방향을 조절한다거나 그리고 하늘의 온기도 뭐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디테일하게 다 조절이 가능해요. 사실 이 sky replacement 기능이 라이트룸이나 포토샵에도 들어온 기능인데 그 기능의 원조가 루미나르예요. 이 기능으로 옛날에 광고 진짜 많이 했거든요. 지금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sky만큼은 루미나르에서 정말 제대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정하는 사진에 인물이 들어가 있다면 자, 여기 밑으로 쭉 내려서 인물 사진 탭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요 face에 들어가서 face light를 쭉 올려보면 알아서 얼굴을 인식해가지고 이렇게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슬림한 face도 말 그대로예요. 이거 끝까지 올리면 자, 이런 식으로 슬림한 얼굴로 만들 수 있고요. 밑에 눈에 들어가면 뭐 눈동자의 크기를 뭐 크게 한다거나 입에 들어가면 입술의 채도를 올리고 붉기를 올려가지고 입술에 생동감을 좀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before고요. 요게 애프터예요. Before, after. 그리고 스킨 메뉴를 통해 말 그대로 피부 보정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피부 결함 제거라고 있거든요. 요거 체크하면 큰 잡티 같은 걸 에이아이가 알아서 제거도 해줘요. Body 메뉴는 체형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이런 식으로 날씬하게 만들 수 있어요. Before, after. 거의 뭐 티 안 나죠. 인물을 보정했으면 이제 배경도 좀 보정해야겠죠. 그래서 풍경사진 항목으로 와가지고 뭐 예를 들면 요 대기 눌러보면 이렇게 안개 같은 것도 쓱 하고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진짜 메뉴 그냥 눌러서 강도 조절하는 요런 개념이 달아가지고, 그리고 풍경사진에 들어가면 뭐 golden hour 이용해가지고 사진에 꼭 이렇게 해 질녘에 이렇게 촬영한 것처럼 분위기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요 나뭇잎 enhancer는 나뭇잎 계열, 그러니까 푸르푸르한 계열만 알아서 인식해서 이렇게 쨍하게 만들어 줍니다. 색조도 이렇게 뭐 바꿀 수 있거든요. 기능이 진짜 엄청 많은데 또 말씀드리지만은 대부분 알아서 인식시키고 강도를 조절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요 glow 들어가서 강도 조절하면 뭔가 이렇게 뽀샤시 블랙 미스트 필터 먹힌 것처럼 이렇게도 뭐 분위기를 잡을 수 있고, 필름 그레인은 뭐 말 그대로 그레인 넣는 거겠죠. 어, 이 백으로 뭐 백 주면 너무 과하고 <laughs> 적당히 표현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드래그 만들어도 그레인 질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적용된 기능은 상단의 편집 메뉴에 들어가면 이렇게 리스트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재수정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왼쪽 밑에 작업 메뉴를 눌러보면 프리셋으로 저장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우측 상단에 내보내기를 통해서 다양한 포맷으로 이렇게 내보내기 하면 간편히 사진 보정 끝이에요. 보여드린다고 좀 과하게 보정하긴 했는데 이게 before였고요. 요게 애프터입니다. Before, after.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Luminar Neo의 플랜과 가격은 이렇습니다. 일단 연간 구독 플랜이 있고 옛날에는 없었는데 평생 영구 라이선스 플랜도 생겼어요. 이게 둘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고민해 보시고 어떤 걸 구매하시건 삼십 일 환불 보장이 가능하니까 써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해지해도 돼요. 그리고 이왕 구매할 계획이시라면 반드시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들어오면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 여기 구매하기 누르면 프로모션 코드 입력하기가 있어요. 여기에 남겨둔 코드를 입력하면 추가 십 퍼센트 할인을 또 받을 수 있으니까 혜택들 꼭 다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Show me a way out. Give me a sight of the storm.
자, 지금까지 루미나르 네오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도 에이아이를 활용해 간편하지만 빠르게 그리고 디테일한 사진 보정을 하고 싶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 루미나르 네오를 한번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Throw me a rope here. I've drifted way too far. I see it sometimes behind those kind eyes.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see it sometimes behind those kind eyes. Wake me up when